안녕하세요. 가장의 작업실입니다. 새 텀블러를 구매하고 나면 텀블러 안쪽에 스테인레스를 가공했을 때 생기는 연마제와 불순물들이 흡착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 맨눈에는 잘 보이지 않아서 깔끔하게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택배받은 새 텀블러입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 제품에 대해 먼저 약간 이야기하자면 정확한 제품명은 스탠리 어드벤처 진공 퀸처이고요. 591ml의 벤티 사이즈입니다. 커브의 하단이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구조라 책상에서 쓰기에는 불안정해 보이기는 한데 원래 정확한 용도는 승용차 컵 홀더에 꽂아둘 수 있는 용도입니다. 예전에는 스타벅스와 콜라보해서 DT 전용 매장에서 판매하기도 했었는데 이건 콜라보 제품은 아닙니다. 스타벅스 로고를 포기하면 1만원 남짓 비용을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스탠리는 2차 세계대전경에 물자 수송에 필요한 용도로 개발되었고 이후 상업적인 용도로 디자인이 다양화되었죠. 그래서 현재까지도 밀리터리를 표방하는 디자인과 색감을 가진 제품 라인도 많습니다. 연마제 제거에 앞서 먼저 스테인레스의 성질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만 해보고 관리하는 것과 알고 관리하는 것에는 장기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스테인레스는 철과 크롬, 니켈을 혼합하여 만들어진 합금입니다. 이 합금으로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물건을 가공하게 되면 표면을 연마하기 위해 연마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연마제 성분 중에 탄화규소라는 발암물질이 있습니다. 이 탄화규소는 경도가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높아서 다른 금속을 깎아내는 연마제로 쓰이거든요. 물론 다른 불순물들도 신체에 안전하진 않습니다. 스테인레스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이 연마제 성분을 제거하고 나서 시장에 내놓아야 한다는 법적 규정이 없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들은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초기에 제대로 연마제 성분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음료를 마실 때 연마제를 조금씩 먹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먼저 준비물은 식용유, 베이킹소다, 구연산입니다. 베이킹소다는 과탄산소다로, 구연산은 식초로 대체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성질은 같지만 강한 성분을 내는 물질은 과탄산소다와 구연산입니다. 저는 집에 있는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이 물질들은 집안에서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지만 오늘은 텀블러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연마제 제거로 돌아가서 밀도가 촘촘한 행주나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묻힌 다음에 텀블러의 입구와 안을 깨끗하게 문지르듯이 닦아줍니다.
식용유는 마치 클렌징 오일처럼 연마제가 묻어나올 수 있게 작용을 하는 거죠. 이때 거뭇거뭇하게 묻어나온 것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연마제입니다. 기초 클렌징 단계가 끝났다면 스크럽을 할 차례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카리성으로 연마와 흡착작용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가루 상태로 사용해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루로 먼저 텀블러 구석구석을 비벼줍니다. 우리가 농약 묻은 과일을 세척할 때도 이와 같은 이유로 가루를 묻혀서 문질러줍니다. 어느 정도 흡착과 연마가 끝났다면 한번 헹궈준 다음 다시 베이킹소다를 붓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이때 뚜껑은 닫지 말아주세요. 뚜껑이 빠져서 기포가 넘쳐 흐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구연산을 이용하는데요. 구연산은 베이킹소다의 알카리성 찌꺼기를 중화시켜서 제거해주고 최종 살균 세척을 해주는 단계입니다. 일정 시간 방치한 후에 주방세제로 설거지하듯이 안쪽과 겉면을 닦아줍니다. 모든 과정이 끝나면 키친타올이나 행주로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일단은 안심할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나 텀블러 안쪽에 냄새가 심한 제품이 있다면 식초를 준비해 주세요. 비슷한 성분인 구연산도 가능합니다. 일반 텀블러에 식초를 먼저 넣어 볼게요. 저는 약 2스푼 분량을 넣겠습니다. 식초는 가정에 하나 정도씩은 있고 인체에 유해하지 않으면서 살균과 탈취 효과가 좋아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뜨거운 물을 넣어두고 10분 정도만 있으면 불편했던 냄새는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물에 잘 헹궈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잘 닦아서 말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식초의 냄새는 오래 가진 않으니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물에 있는 미네랄 성분이 뭉치게 되면 거기에 불순물들이 달라붙어서 텀블러에 물때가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 일반적인 세척으로 웬만큼 해결이 되긴 한데요. 입구가 좁아서 세척이 어려운 텀블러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달걀 껍데기를 잘게 부숴서 텀블러에 넣은 후에 따뜻한 물을 또 넣어줍니다.
입구를 막고 충분히 흔들어주면 내부가 깨끗해집니다. 이것은 텀블러 안쪽에 쌓인 미네랄 입자가 제거되기 때문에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깨끗해졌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이 모든 과정들은 모든 스테인레스 제품들을 새로 샀을 때도 동일합니다. 꼭 식용유와 키친타올로 먼저 닦아내서 보이지 않는 연마제와 불순물들을 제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말씀드리면 텀블러는 보온컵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보온병과는 달리 완전 밀폐가 되지 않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뚜껑을 닫았을 때 음료가 쏟아질 수가 있고 보온과 보냉 능력이 일반 보온병보다는 떨어집니다. 성능 향상을 위해서는 80%만 음료를 채워주시고요. 음료를 담기 전에 1분 정도 예열이나 예냉을 해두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가령 찬 음료를 담아두려고 하는데 냉기가 오래가게 하고 싶다면 얼음이나 얼음물로 채워서 미리 차갑게 만들어두는 거죠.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할 때 미리 예열하는 것처럼요. 가장의 작업실에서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모든 DIY와 유용한 생활 편의 노하우를 지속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텀블러 세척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